앙싸한데.
여러분들 오늘 소개할 건 뭐냐면요, 바로 최근에 좀 떠오르고 있다는 어쩔 무적기 히스이 한번 해볼까 합니다. 최근에 빠르게 W3 stack을 쌓아서 무적기, 거기에 아티팩트까지 들어갔고 엄청나게 앞에서 버팅기는 그런 히스이가 조금 보인다고 하더라고요. 정배까지는 아니고요. 지표를 보시면은 아티팩트를 드는 히스이들이 조금 보인다는 거예요. 서약이 정배긴 한데 한 3할 정도로 아티팩트를 좀 채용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히스이가 살짝 나뉜다. 근데 미리 말씀드릴게요. 이게 개사기다! 좋다! 그런 건 아니에요. 지표를 보면은 뭐 말 다 했죠. 픽률은 엄청 높은데 나머지는 다 갖다 박은, 어떤 사람들은 히스이 개사기다 이렇게 말하는 분도 있지만 일단은 지표는 처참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지금 장인 랭킹에서 좀 이터니티 히스이들이 쓰는 걸 보면은 이렇게 아티팩트를 채용하시는 분들이 몇몇 분들이 실제로 보인다는 거예요. 실제 이터큐 랭크에서도 아티팩트 드는 사람도 있다. 꽤나 있죠? 그래서 오늘은 아티팩트까지 들어갔고 무적기로 엄청나게 앞에서 버팅기는 히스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어떻게 하는 건지 연습 모드에서 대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아티팩트 히스이 대충 이제 W3타랑 양검무스랑 아티팩트까지 이용해서 최대한 앞에서 무적기로 버티는 그런 히스이입니다. 이제는 히스이가 나온 지가 좀 돼서 사람들이 고였어요. 어떻게 하는 거냐면요, 궁 키고 E, Q, 양검무스, W3타, 그리고 궁극기 아티팩트 E, Q, W3타 이렇게 하면은 엄청나게 버틸 수 있습니다. 이게 무적기가 무려 지금 4개를 사용을 했죠. 보셨나요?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E, Q, 양검무스로 3스택 쌓고 따다다다닥, 그리고 궁극기 아티팩트 다시 E, Q, W3타. 이렇게 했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3명 사이에 들어가갖고 히스이가 딜도 하면서 엄청나게 버팅긴 장면이 많이 나오더라고. 냅다이 받고 그냥 Q 양검무스 찌르고 다다다다닥 돌고 궁 아티팩트 하고 뭐 Q 이든 이렇게 해갖고 쫙 세상에. 그래서 오늘은 이 개쩌는 무적기로 버티고 딜까지 하는 아티팩트 히스이 한번 실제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신 난이도가 좀 높아 보이네요. 맞아요. 무조건 이렇게 성공한다는 보장은 없어요. 저도 직접 보고 하는 건 처음이에요. 사실 조금 미숙할 수 있다는 점 양해를 좀 부탁드립니다.
히스이는 여러분들 전형적인 2선 딜러입니다. 그래서 정파로 쓸 거면은 탱커 하나 원딜 하나, 박치기로 할 거면은 그냥 bruiser 셋 끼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가봅시다.
긴장하지 말고 일하던
루트는 여러분들 전에 쓰던 거 그냥 그대로 가지고 왔어요.
혼잣말이었어.
제가 히스이 초창기 나왔을 때 이 루트로 썼었는데 놀랍게도 이 템트리가 그냥 정배로 자리 굳었더라고요. 가끔 이제 주유소 시작하는 그 용접 마스크에다가 쿨링온 부츠 가는 그런 트리가 있는데, 저는 그거보다는 이 매버릭 쓰는 거를 좀 더 선호해요. 왜냐하면요, 그 쿨링온은 공력이 없는데 매버릭은 공력이 있어서 이 템트리가 공력이 그거보다 처음에 20이나 더 높아요. 20. 히스이는 공개수가 상당히 높기 때문에 저는 처음에 이걸 좀 더 선호합니다. 하지만 항상 말하지만 루트, 템트리 그런 거는 취향껏 골라주세요. 아시겠죠? 네브짱은 이렇다, 이 정도 느낌이에요. 여러분들 첫 템으로는 일단 포스코 구매해서 아오자이 먼저 가주도록 합시다. 처음에 영상 찍었을 때랑 똑같은데요. 조금 달라진 게 지금은 천사의 고리로 가는 사람들이 거의 없어요. 예전에 천고미방이 좀 유행했는데 이제는 거의 보이지가 않습니다. 지금 소개하는 히스이 템트리는 거의 정배로 굳어졌다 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옵니다. 오면은 이제 궁 키고 뭐냐 한번 3stack 들어보도록 합시다. 스위치는 벽 못 넘죠? 일단 냅다 궁 박자 이거. 지금 많이 맞춘 각이다. 오케이. 이거 딴 거 같죠?
어디로 갈지 정해놓은 게
그렇지! 터미네이트! 무적기로 버티는 거 보여드리려 했는데, 물론 모든 상황에 무조건 그렇게 할 필요는 없고요. 방금처럼 상황에 따라서 알잘딱해서 스킬 쓰는 게 중요합니다. 한번 적극적으로 가보겠습니다. 가보자. W! 궁 아티팩트! 와, 상대가 잘 빠지는데, 이야, 갈 수 있나? 나이스! 그렇지. 잠깐만, 카티아 죽었다고? 이게 뭐야, 다른 팀 와버렸네. 계속 살려서 정말 다행입니다, 리얼. 야, 근데 방금 봤냐, 얘들아? 앞에서 W 3타 비비고 딜 넣을 거 다 넣는 거? 다시 한번 보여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레오스 나딘 끌지 말고요. 피시랑 라루아를 봐줘요. 온다. 아, 공 빠졌거든요? 상대가 좀 치고 빠지고 좀 치는데 따시. 아, 상대 빼는 거 보소? 조졌다. 아, 일단 궁 없이 싸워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정말 크네요. 나이스. 아, 아깝다. 궁극기 진작에 돌았으면 이겼을 것 같은데. 아, 상대가 내 궁극기를 너무 잘 뺐는데. 까비. 아, 아쉽네요. 히스이 궁극기는 진짜 낭비하면 안 돼. 히스이가 궁극기가 없으면은 진짜 힘이 팍 빠지거든요. 그래서 히스이 하시는 분들은 진짜로 지금 싸울 것 같을 때 그때만 꼭 궁극기를 쓰도록 합시다. 내 실수가 컸다잉. 자, 갑니다. 오케이, 3stack 모으고 다시 한번. 이건 2stack으로 써야겠다. 그렇지. 오케이, 잡았고요. 아, 근데 리오까지는 안되겠네. 까비. 아니, 아티팩트까지 있었는데 이게 그냥 히스이 자체가 좀 앞에서 잘 버티는구나. 내 아티팩트를 뺄 수 있겠는가? 어? 어허, 에반데? 지금 궁극기 없거든요? 아, 궁극기 돌았고요? 다시 W3탄? 와, 이걸?
어디로 갈지 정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이걸? 세상에! 와, 지렸다.
우리가
아니야, 이거 아티팩트까지 쓸 필요도 없겠는데? 어? 뭔데? 어, 또 온다, 또 온다. 궁극기가 제가 없어요, 님들. 방금 다운 직후라서. 오케이, 커버해주고. 양검무스. 한 번 더 하고, W3탄! 자, 일단 얘를 모아주고.
우와,
오케이.
미안.
이 모습을 그림으로 남기자.
아이, 또 다시야. 와, 야, 그래도 이긴다고? 좋아요. 아니야, 연전 연승인데? 히스이 자체가 지금 체급이 좀 괜찮은 것 같다. 성능이 좋네. 뒤에도 있는데? 일단 빨리 한번 가볼까?
훈련받던 시절엔 자주 실려왔지.
오모스 Q 쓰고, 오케이. 궁 피하겠다 이제. 궁 아티팩트! 오케이. 자, E 쓰고 지금은 추노해야 될 때니까 W 2타로
내가 길을 알려줘도 미안. 다들 모여서 지켜보는 게 좋을 것 같아.
다시 W 2타 가능?
어렸을 때 기억이 나.
그렇지. 나이스 터미네이트.
이 모습을 그림으로 남기자.
야씨, 야, 히스이가 저렇게 앞에서 딜 다 받고 어그로 핑퐁 하니까 상대가 딜을 할 수가 없다. 어? 아, 괜찮은데?
뭐가 반짝였는데?
또 왔다. 아, 저 근데 궁이 없어요. 잠깐만요. 안에 들어가면 안 되는데. 자, 일단은 스택 모으고 갑시다, 여러분들.
것 같아?
자, 일단 궁 돌았고요. W 3타 평타로 마무리. 오케이.
그렇게 둘 것 같아?
아, 우리 팀 2명 다 죽었어요, 일단. 긴 했어요. 근데 우리 팀 2명 다 죽어서, 아, 이건 좀 손해 봤네요. 까비?
우리가 이긴
우와! 아, 씨, 어떻게 바로 앞에서 만나냐? 아다리가 좀 안 좋았네. 까비.
그렇게 생각할래.
나이스. 공아티팩트
우리가 이긴 거지.
W3타 또 온다고? 일단 2로 좀 무시해주고. 오케이. 잠깐 빠져봅시다. 스킬이 너무 많이 소모됐거든요? 여기까지. 아우씨. 어우, 공장늑대 인기 장난 아니네? 큰일 날 뻔했어요. 아, 확실히 궁극기 쓸 때 아티팩트 같이 써주니까 좀 흘리기가 쉽긴 하네.
자전거도 못하는데?
뭐야. 오케이. 양검무스! 아, 빗나가긴 했는데.
오케이. 아, 이게 양검무스는 얘들아 진짜 잘 써야겠다. 양검무스가 빗나갈 수가 있어요.
울 것 같아?
나이스! Terminate 좋아요. 이게 보니까요, 처음에 3stack 쌓으려면은 양검무스보다는 궁극기가 낫겠다. 양검무스는 찔러야만 이제 스택이 쌓이기 때문에 그래야만 W3타를 쓸 수 있으니까 살짝 제약이 있네.
같은 건 좀 가져가고 싶은데.
올 것 같은데? 가자. 양검무스 궁극기 아티팩트! 오케이. 자, Q 쓰고 3타 2 Q W 2타! 아, 살짝 안 닿고요. 그래도 이긴 것 같죠 이미? 여기까지. 오케이.
뭐야? 죽은 거야?
한번 떼볼까? 우리가 팔 길이가 딸려서. 그렇지. 양검무스 얘들아. 오케이. W3타 궁극기 아티팩트. 와, 이미 이겼죠 이거는? 우와, 체크메이트. 야, 아니 방금 봤냐? 앞에서 그냥 딜 할 거, 무적기 버틸 거, 다 하면서 그냥 상대가 이거 뭐 어떻게 히스이 노리냐?
결국 이 히스이님이 최강이란 거지.
<laughs> 어이씨, 장난 아닌데? 리얼? 자, 한 판 승리하긴 했는데 교전이 그렇게 많진 않았어서 조금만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싸운다고? 양검무스! W3타! 공아티팩트! 나이스, 대박. 미쳤다. 그렇지. 와우, 야, 방금 대박. 오케이. 앞에서 뺑뻥 너무 맛있는데? 그지? 아, 대체할 테니까 가넨 한번 가봅시다. 가넨 믿어요.
거기나 여기나
야, 가자!
이 모든 순간
우와, 히스이 세상에! 히스이 젠장 뭐냐고. 야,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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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다시 복귀?
우와, 멋지다.
편냐?
미안. 꿈에서 벗어나는
우리 팀 건재하니까 여러분들 조금만 천천히 갑시다. 오케이! 나이스 체크메이트. 야, 방금 세상에 아티팩트 히스이의 강점을 제대로 보여줬는데 방금 봤어요? 딱 돌파해갖고 그냥 적진 한복판에서 궁 아티팩트 켜버리는 거?
결국 형님이 최강이란 거지.
야, 저게 리오가 한 방에 죽는다. 세상에. 나도 내 데미지 보고 깜짝 놀랐어. 자, 아티팩트 히스이 한번 해봤습니다. 궁극기 아티팩트가 진짜 맛돌이다. 그때가 취약한데 그 타이밍을 아티팩트로 흘려서 상대를 좀 벙찌게 만드는 플레이를 보여줬어요. 아, 참고로 제가 쓴 루트는 서약으로 되어 있는데 제가 이게 추천 루트에 올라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서약이 지금은 정배라서 그냥 아티팩트로만 전수만 바꿔서 사용을 했어요. 아티팩트 히스이가 지금 서약보다 좋다 이런 게 아니라 아티팩트로 쓰는 사람도 있다, 쓴다면 이렇게 쓴다 라는 걸 보여준 그 정도 느낌으로만 이해를 해 주십시오. 이거 보고 어씨 개사기인가? 하고 생각할 수 있지만 지금 히스이는 통계를 상당히 박았다는 거 픽률만 1등입니다. <laughs> 그래서 어차피 너프를 먹든 안 먹든 히스이 하실 분들은 히스이만 할 거 합니다. 아티팩트 히스이 하시는 분들이 좀 있으니까 참고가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